안녕하세요. 여정타로 진여정입니다. 오늘은 이번 달 여러분들의 연애운과 그 흐름을 타로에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날씨도 살랑살랑 바람도 불고 마음도 뒤숭숭한데 나의 반쪽, 나의 사랑, 나의 연인은 어디에 있을까? 지금 만나고 있다면 그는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진심으로 사랑할까? 없다면 이번 달에 생길까? 등등 여러분들의 상황과 그 속마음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여러분들이 보내는 파동 에너지를 의지하며 진지하게 카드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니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만약 두 장이 눈에 들어오신다면 두 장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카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 참고하시고 재밌게 보셨거나 위로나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용기가 되겠습니다. 카드 번호는 랜덤이며 고정 댓글 타임란을 클릭하시면 본인이 선택한 번호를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카드 섞고 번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4번, 1번, 5번, 3번입니다. 그럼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선택하신 분들 1번 카드 리딩 시작할 건데요. 이 1번의 키워드와 함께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상황 한 장, 여러분의 속마음 보겠습니다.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아, 퀸의 펜타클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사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연인이 여러분들 가슴에 안겨있는 그림이 나와 있어요. 퀸의 펜타클은 좀 이미 좀 사귄 지 좀 기간이 됐을 수도 있다. 그리고 너무 두 분이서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사랑을 이어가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너무 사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현재 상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지금 서로 이 연인이 두 명이서 꽃을 교환하고 있고 컵에 6번이 나와 있는데 이 컵마다 꽃이 가득 담겨 있고 이 컵을 이 소년이 이 소녀에게 주고 있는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속마음 보겠습니다. 속마음. 여러분, 나이트 펜타클이 나와 있는데요. 이 장군이 펜타클을 들고 있는 카드고 안정적입니다. 이 흑기사의 카드입니다. 이 흑기사가 나를 너무 아름답게, 너무 진지하게 보고 있고 집중하고 있다. 흑기사, 나의 흑기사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 추가로 뽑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귀인이 나왔습니다. 원하고 기다리던 귀인이 나타납니다. 이야, 너무 멋집니다. 여러분. 소울 메시지에서 귀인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미 나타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고 펜타클을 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 없다면 곧 귀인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을 선택하신 분들 2번 카드 리딩 시작할 건데요. 이 키워드와 함께 여러분의 지금 현재 상황과 여러분의 속마음을 추가로 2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사랑은 공개하겠습니다. Temperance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천사가 지금 양쪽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양다리 걸치고 계신가요? 두 명이 여러분 옆에 있는데 혹시 두 명 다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서 여러분이 지금 어떤 사람을 선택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머리가 빛이 나고 있는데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사람을 선택을 할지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카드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그럼 여러분 현재 상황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9번에 완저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도 9개의 나무를 이 사람이 지금 잡고 버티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에서 지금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고 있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속마음 보겠습니다. 헐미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은둔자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혹시 벗어나고 싶고 나는 지금 이 모든 것을 이제는 벗어나서 나는 이제 은둔자 생활하고 싶다 이런 생각일까요? 아니면 더 좋은 방향으로 내가 나아가는 두 사람 중에서 더 어떤 선택이 옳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 카드일까요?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이 지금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 추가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청하세요. 말하는 대신 들으세요. 상대방에게서 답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고민하는 것을 찾게 되겠다. 경청하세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을 선택하신 분들 3번 카드 리딩 시작할 건데요. 이 3번의 키워드와 함께 제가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두 장을 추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와우, 여러분 10번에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적인 만남을 가질 수 있겠다. 또는 여기 지금 천사들이 서류를 다 적고 있는데 여러분 운명적인 사랑이 완성을 이룰까요? 서류 작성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운명적인 사랑이 이루어지겠다. 축하합니다. 그럼 현재 상황 한번 더 보겠습니다. 현재 상황. 와, 여러분 펜타클 9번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한 모습, 여러분 지금 금동전을 지금 깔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부에 9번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속마음 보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오, 진짜 소름 끼치는데 여러분들의 속마음도 운명의 수레바퀴가 Wheel of Fortune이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축하드릴 일이네요. 여러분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의 사랑이 어쩜 결과를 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 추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카드가 나와 있네요. 도전하세요. 꿈꾸는 것에 도전하세요. 원했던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지금 사랑을 하고 계신다면 그 사랑이 이루어질 것이고, 여러분 주변에 사랑이 보인다면 거기에 도전하라 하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꿈이 이루어지겠다 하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축하하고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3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을 선택하신 분들 4번 카드 리딩 할 건데요. 제가 이 키워드와 함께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상황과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한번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10번에 소드가 나와 있는데요. 칼이 여러분 등을 10개가 꽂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고 여러분 사랑이 이제는 끝난다 하는 카드입니다. 이 10번의 카드는 끝났다. 이제 그 사랑은 끝이 나고 새로운 새벽이 동이 터오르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새로운 여기 노란 띠는 옆으로 가로 여기 노란 띠가 있거든요. 이것은 새벽을 알리는 새벽이 온다. 여러분의 아픔이 끝나고 새로운 사랑이 시작된다 하는 카드입니다. 그럼 현재 상황 한번 더 보겠습니다.
7번의 펜타클인데요. 여러분들이 사랑을 수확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결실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어떤 마음고생을 하셨다면 이것을 정리하고 이제 나에게 맞는 사랑을 수확하겠다, 거둬들이겠다 하는 여러분들이 어떤 정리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펜타클, 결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속마음 보겠습니다. 여러분 8번에 펜타클이 나와 있습니다. 이 7번과 8번이 연결이 돼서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 8번의 펜타클은 장인의 카드이고 내가 꾸준히 내 사랑을 위해서 노력한다면 내가 결실을 거두겠다 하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속마음, 여러분이 다시 시작을 한다면 그것이 다시 어떤 새로운 결과로, 아름다운 결과로 나올 것이다 하는 8번의 펜타클, 여러분들이 속마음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에 여러분들의 키워드는 10번의 소즈, 새로운 이제 끝나고 아니면 끝났다, 그리고 끝나고 이제 새로운 사랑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도전을 하고 거기서 수확을 거두려고 하는 모습에서 여러분들은 꾸준히 새로운 사랑을 나에게 맞는 새로운 사랑을 위해서 다시 도전을 하고 노력을 하겠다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울 메시지 카드, 여러분들의 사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짠! 나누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눠주세요. 더 많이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새로움을 시작을 하면서 새로운 사랑을 한번 나눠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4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번을 선택하신 분 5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5번의 키워드와 함께 여러분의 지금 현재 상황하고 여러분의 지금 속마음을 한 장, 두 장을 추가로 뽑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 여러분들의 속마음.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Ace of Cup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슴에 새로운 사랑의 씨앗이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슴을 콩닥콩닥하게 하는 사랑이 여러분들 가슴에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운이 들어옵니다. 축하합니다. 그럼 다시 상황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사랑을 찾아가고 있군요. 여러분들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사랑이 있습니다. 찾아가고 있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속마음 보겠습니다. 짠!
여러분들 사랑을 위해서 고민을 하시고 계시는군요. 퀸의 컵이 나와 있는데요. 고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사랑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퀸의 컵은 안정적인 여왕인데요. 여왕이 내 컵을 지금 열까 말까, 내 마음을 열까 말까 하는 어떤 퀸의 고급스러운 퀸의 컵입니다. 그런데 이 컵의 문이 열리면서 여러분들 마음에 사랑의 씨앗이, 비둘기가 씨앗을 물고 여기 들어와서 내 마음의 씨앗을 심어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울 메시지 카드 한 장 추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용서하세요. 용서하고 안아주세요. 당신에게 감동합니다. 여러분 용서할 건 용서하고 안아줄 건 안아주고 여러분들에게 감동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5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